금동아. 금동 여기 앉아도 된다. 너 여기 앉아봐봐. 금동아. 금동아, 여기 앉아봐. 냄새 맡아. 여기 앉아봐. 여기 앉아봐. 냄새 맡을래? 여기 앉아봐. 여기 뛰어. 너 뛰어. 뛰어. 안 해? 어디 갈래? 어디 가면 안 돼. 아니, 아니. 내려와, 내려와. 아니, 이리 와. 이리 와.
우와, 저쪽에 시루봉 가는 길도 한번 보래.
어. 와, 드림로드 길 그자.
진짜, 봄의 향연이다. 어.
와, 멋지게 됐다.
여 뒤에 우리 자전거 타는 길이네. 어, 어, 어.
드림로드 길이라고. 여기 너무 예쁘다. 요즘 뭐 이거 운동하기 이렇게 해놨네.
장복산 가도 이만큼 편안 안 하거든. 여기가 딱 좋네. 응,
이 자리가 딱 좋네, 이거.
응. 금동근 풀어주라, 풀어주라.
이거 봐봐, 이거. 저리 봐봐, 이거 꽃이.
어, 어, 그렇고 저 밑에 또 빨간 꽃 저건 뭘까?
그자. 그러니까, 저거 홍매화.
아, 그렇나?
예.
어,
저 중간중간 드림로드요.
어, 그렇네.
자전거 길, 홍매화. 저 안에도 쭉 있잖아요. 너무 이 자리가 참 예뻐. 나무 모양 봐봐요.
그렇네.
꽃나무 늘어진 모양.
금동아 저 데크 저까지 걷자.
이리 가보자. 금동 뛰어.
네, 가보자.
됐다.
쭉 풀어주라. 지 혼자 마음껏 가게. 응.
아, 너무 예쁘다. 쭉 있었네, 여보, 홍매화가.
아, 그렇네.
자전거 안까지 있네.
어,
자전거 길. 이 자전거 타도 여보 지금 좋겠다.
어,
우리 예전에 겨울에 탔다, 그지?
아, 밤중에 왔지, 그때. 두 번 다녀갔다. <laughs> 진짜 깨구리 알, <laughs> 깨구리 알 같다. <laughs> 새까만 게.
요만 섰다가 우리 가자.
응,
금동, 아, 예쁘다. 이봐, 처음 보던 것처럼 가지가 저 해를 향해서 다 있다. 해가, 금동아 가자. 이제 내려가자. 끝까지 가지 말고. 지는 신났다, 지금 처음 와가지고.
응.
혼자 신나는 거 혼자 지금.
밑에 홍매가 이쁘다.
응. 홍매가 섞여 나온다, 여보.
응, 응. 아, 또 아침 산책 또 저거 사람 처음 본다.
응.
젊은 사람들인데.
응, 응, 그렇네.
응.
밑에서 살겠지.
응.
진에서 올라오고.
아니, 요 그린코아 샀고, 더샵 샀고, 여기는 살만해.
그래, 그래. 어, 어, 어.
지금철에 누릴만해.
아, 여기 친다.
응.
여기 친다. 낙하다. 이현기의 낙하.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요?
장복산에 갔어.
<laughs> 금동아.
그것도 이쁘다.
어? 우와, 이봐, 꽃 봐라, 꽃 봐라.
어. <laughs>
금동이 꽃 봐라. 응?
동군 장복산 가서 커피 마실까? 여기서 마실까?
그래, 가서 한번 더 앉았다 가자.
한 번 더 쓸까? 어.
어, 지금 가자.
응.
가서 샐러드 좀 먹고 혹시 밥 못 먹을 수 있으니까 같이.
어, 그러자, 그러면.
어, 그래서 샐러드 좀 보고 왔다네.
어. 장복산 창원 쪽에서 그 넓은 고기 서자.
어, 어.
응. 진해.
어, 진해 아빠다.
어.
금동아, 저 봐라, 진해. 금동이 봐봐라. 이거 금동이 봐봐라.
저 어선들일까? 군함
군함 아이가? 아니다, 여보, 저 어선이다.
어선들이가 아, 많다.
어, 일반 선박. 저 군함 아니다, 저거.
어. 응.
저 와서 머물다가, 저 만처럼 딱 섬이 그리 돼 있잖아, 지금.
어. 응.
안에 일단은 쉬는 자리다, 저 자리가.
응. 그럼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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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정말 발 하나 딱 딛고, 여보.
응.
지늘 짝같이 겁내더라.
<laughs> 먹고 다 물어.
<laughs> 금동아.
그럼 가자.
어, 가자. 리오, 한번 앉아봐라 했잖아, 내가. 그 앉아. 금동이 앉아.
군견.
앉아, 내가 앉아봐라.
군견 이쁘다. 가자.
같이. 하고 뛰어. 뛰어. 어이구, 잘했다. 있어.
목을 빼주든지 길게 하든지. 어.
길게.
어. 자, 출근길 갑시다.
아빠 출근해야 되니.